일 페이지에 틀린 거 불러보세요. 남이 부른 건 부르지 마.
오, 육 번이요.
삼 번이요.
일, 아니 일이 아니라 이.
이사.
한다. 조용 해봐. 한다. 자, 우리가 떠들지 말라고야. 떠들지 말라고. 조용하자마자 떠드네. 자, 봐봐. 앞에 아무것도 없으면 일이 곱해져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냥 풀어도 된다고 했죠. 자, 그 다음에 x 있는 것끼리 계산하라고 했죠?
네.
자, 그러면 육 엑스입니다. 삼 빼기 이는 플러스 일이죠? 여기까지 쓰면 다. 알겠죠? 자, 넘어간다. 자, 다음 여기 앞에는 일이 곱해져 있으니까 그냥 풀어도 됩니다. 근데 이렇게 앞에 뭔가가 있다면 마이너스 일이 곱해진 거고, 곱하면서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가 되겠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랑 플러스 곱하면 마이너스 구가 되겠죠? 자, 어디서 틀렸는지 확인해. 그게 제일 중요해. 빨리 통과하려면. 자, 여기 b 있는 것끼리 계산하면 얼마예요? 칠 비죠. 자, 그 다음에 삼 빼기 구는 얼마예요? 마이너스 육입니다. 알겠죠? 이해돼요? 여기까지? 일단 이해 안 되면 왜 저렇게 됐는지 물어봐.
아, 더해버리.
넘어간다. 자, 볼게. 자, 팔이랑 곱하는 거죠?
예.
자, 팔이랑 곱하면 팔이랑 마사 곱하니까 마이너스 삼십이 엑스. 팔, 삼, 이십사입니다. 자, 마이너스 이랑 이 엑스 곱합시다. 얼마야? 이는 사니까 마이너스 사 엑스. 자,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오를 하자. 플러스 십. 이해되죠?
예.
자, 안 되면 얘기해야 돼. 자, x 있는 것끼리 계산하자. 신나서 삼십이 빼기 사 하면 안 돼. 마이너스 삼십육 엑스죠.
마이너스랑
삼십사입니다. 답이에요. 이해되겠어? 이해되겠어?
예.
넘어간다. 자, 마이너스 사랑 곱해 마이너스 십이 디. 자, 이렇게 곱해 마이너스 팔. 곱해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이 디. 자, 마이너스 일이랑 마이너스 사 곱해 플러스 사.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있는, 아, d 있는 것끼리 동류항끼리 계산하기로 했죠? 마이너스 십사 디. 자, 마이너스 팔 더하기 사 얼마예요? 마이너스 사죠.
사.
이게 답입니다. 알겠어요?
네.
자, 자, 이것도 해볼게요, 여러분. 자, 순서는 얘랑 마이너스 먼저 곱하시고 그 앞에 있는 육이랑 계산하시고 그 다음에 그거랑 요 마이너스랑 곱하시고 그 다음 이 앞에 있는 거랑 계산하면 됩니다. 자, 천천히 해볼게. 자, 마이너스 곱하면 어떻게 돼요? 여기 지금 마이너스 일이 곱해져 있는 건데 마이너스 이 플러스 x죠.
<coughs> 자, 그 다음 육이랑 이만 빼면 되겠죠? 사 플러스 x. 괜찮아요? 자, 마이너스 일이랑 곱하는 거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x죠. 자, 그 다음 앞에 있는 팔 엑스 마이너스 삼이랑 계산하면 x 있는 동류항끼리 계산하면 칠 엑스 마이너스 칠이죠. 자, 왜 저렇게 되는지 이해 안 되는 사람 빨리 적는 거 의미 없어. 적지 마. 적지 마. 그냥 봐. <coughs> 자, 봤을 때 아, 저거 왜 저렇게 되는지 모르겠다. 손. 다 이해돼? 간다. 넘어간다. 자, 우리가 통분하기로 했죠. 통분하기 위해서 십으로 통분할 거니까 여기다 오십 곱할 거야. 여기다 삼십 곱할 거야. 자, 그럼 십오 분에 요 플러스까지 여기 플러스 삼이 있다고 생각하랬죠? 전개하면서 오 에이, 오, 사, 이십, 삼, 사, 십이 에이, 삼, 이, 육이죠. 십칠 에이 플러스 십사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쓰면 되겠죠. 괜찮아요? 넘어간다 얘들아. 다음 장. 아, 다 해주면 되나? 아, 다 할게. 시간 좀 있으니까. 빨리 할게. 자, 이렇게 곱할게. 삼분의 이 엑스 이렇게 할게. 마이너스 삼분의 사. 자, 이렇게 할게. 마이너스 오분의 삼 엑스 이렇게 할게. 마이너스랑 곱해주면 마이너스 오분의 이죠. 되나요? 이해되나요?
예.
자, 통분할게. 계산하려고 오십 곱할게. 여기다가. 자, 여기다가도 오십 곱할게. 여기다가 삼십 곱할게. 여기다가 삼십 곱할게. 그러면 여기가 십오분의 십 엑스, 십오분의 이십, 십오분의 구 엑스, 십오분의 육이죠? 자, 앞에 있는 숫자끼리 계산하면 돼요. 분모는 똑같으니까 어떻게 하면 되겠어? 분자끼리 십 빼기 구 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십오분의 일 엑스입니다. 자, 마이너스에서 마이너스를 빼면 어떻게 돼요? 숫자끼리 더하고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되겠죠? 이해되겠어요? 자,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그러니까 이거가 살짝 이해가 안 될 수 있어. 그러니까 우리가 마이너스 삼에서 일을 더 빼면 지하 삼 층에서 한 칸 내려가는 건데 결국 숫자끼리만 더해지고 마이너스가 이렇게 붙는다는 거예요. 알겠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팔 번 할게. 자, 요것도 지금 앞에 있는 마삼이랑 한번 곱해주시고 앞에 있는 사 엑스 마이너스 칠이랑 계산해주시고 앞에 마이너스랑 곱한 다음에 이 엑스랑 계산하시고 앞에 있는 마이너스랑 곱해서 나오시고 계산하면 됩니다. 자, 해볼게. 자, 요렇게 곱하면 플러스 육 엑스 마이너스 삼. 여기 마이너스랑 플러스 곱하니까 마이너스 삼. 앞에 있는 사 엑스 마이너스 칠이랑 계산하면 되겠죠? 자, x 있는 것끼리 사 더하기 육이니까 십 엑스. 칠에서 삼 더 빼니까 어떻게 해?
마이너스
어, 마십. 자, 그 다음에 앞에 마이너스가 있어요. 이렇게 전개해주면 마이너스 십 엑스 플러스 십. 자, 그리고 앞에 이 엑스가 있어요. 이 엑스가 계산하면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십. 그리고 그 앞에 마이너스가 또 있어요. 나왔더니 전개하면 플러스 팔 엑스 마이너스 십. 그리고 앞에 육이 있죠? 자, 숫자 있는 것끼리 계산하면 팔 엑스 마이너스 사. 됐어요? 따라오고 있어요? 주한이 돼? 이해돼?
A, A, A 더하기 B도 해야 되는데요.
아, 그러네요. 저희가 팔 엑스 마이너스 사니까 A가 팔이고 B는 마이너스 사죠? 자, 팔에서 마이너스 사를 더하니까 답은 사.
마이너스 사 그래서
음. 아니, 왜냐면 여기가 플러스 B이기 때문에 이만큼이 마이너스가 되는 거예요. 만약 이걸 이렇게 돼 있다고 B를 사라고 쓰면 이게 플러스 사가 돼버리잖아. 그치? 그래서 얘는 가운데 플러스가 생략되어 있어서 이렇게 됐다고 생각하는 게 맞죠? 자, 구 번 할게요. 자, 여러분 사씩 곱하시고요. 삼씩 곱하시고요. 전개하시고요. 십이분의 사 에이 플러스 팔, 구 에이 마이너스 구 계산하면 십이분의 십이 에이 마이너스 일입니다. 되고 있죠? 넘어갑니다. 자, 우리 식을 대입할 때는 어떻게 하랬어요? 식을 대입할 때는 괄호를 써서 얘를 통째로 대입하면 되겠죠. 그 다음 얘를 통째로 대입하면 되겠죠. 이렇게. 자, 이렇게 전개합니다. 사 엑스 플러스 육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하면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랑 플러스 곱하면 마이너스 오죠. 자, 더하면 칠 엑스 플러스 일. 알겠죠? 자, 여기서 칠 엑스 플러스 일이니까 a가 칠이죠?
팔.
b는 일이니까 더하면 팔.
아,
어, 됐죠? 넘어갑니다. <clears throat> 자, 얘는 여기는 그냥 곱할게요. 이, 삼은 육 엑스, 이, 오, 십이니까 마이너스 십. 여기도 처, 여기는 근데 여기 이제 살짝 어려울 수 있는데 이 부분만 좀 봐봐. 이 부분. 이 부분 좀 틀린 사람 많을 거야. 얘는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마이너스 일 곱하기 육 엑스 플러스 사 곱하기 역수 취하면서 이거예요.
그쵸? 근데 이걸 곱하고 또 곱하는 게 얼마나 복잡해. 그냥 숫자끼리 먼저 정리를 해서 곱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하면 플러스 이분의 삼에 육 엑스 플러스 사, 요걸 전개하는 게 맞습니다. 이해되나요?
예.
곱해주면은 약분하면서 삼 되니까 구 엑스, 그리고 요렇게 약분하면 이 되고 삼이 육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만큼을 다 계산한 게 얘가 되는 게 맞아. 요거 틀린 사람 많을 거야. 자, 이런 거는 어려워서 복습을 잘 했었어야 됩니다. 자, 육 더하기 구는 십오 엑스, 마이너스 십에서 육 더하면 마이너스 사입니다. 알았죠?
네.
자, A가 십오고요. B는 마이너스 사예요. 어, 답은 십일이네요. 자, 마지막 문제 하고 오늘 마치고요. 여러분, 요거 영상을 올려놓을 거고 이따 이 열두 문제랑 쌍둥이 열두 문제까지 풀고 가면 돼요. 알았죠? 가서. 그리고 오늘은 숙제 없습니다. 알았죠?
어, 그럼 예술이랑 성냥.
음, 자, 그리고 내일, 내일 그 희주쌤 수업하기 전에 책 미리 내야 돼.
예.
내일 낸 사람은 무조건 채점 안 돼 있어. 쌤이 추가 숙제 주라 했거든?
해야지.
오늘 내야 돼. 오늘 내야 채점 해주신다.
야, 오늘 숙제 없었죠?
그리고 알겠죠? 자, 넘어간다. 이거 봐봐. 여기 이 괄호랑 마이너스 먼저 곱하시고 삼 엑스랑 계산하시고 마이너스랑 전개하시고 그 다음에 이 앞에 있는 것들이랑 계산하시고 또 앞에 마이너스랑 곱하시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구 엑스랑만 계산하면 답입니다. 천천히 해볼게. 자, 마이너스 곱해주면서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오 와이죠. 됐죠? 자, 앞에 있는 삼 엑스랑 계산하면 되겠죠? 자, 삼 엑스랑 마이너스 이 엑스 계산하면 x 플러스 오 와이야. 그리고 거기다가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있죠? 이렇게 전개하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오 와이. 자, 그 다음에 여기 요거랑 계산해주면 여기 오 와이 마이너스 x인데 오 와이랑 오 와이랑 빼면 없어져요. 에, 마이너스 x랑 마이너스 x 하면 마이너스 이 엑스죠. 거기다가 마이너스가 곱해져 있죠. 플러스 이 엑스가 되겠죠? 거기다 이제 구 엑스를 더하니까 십일 엑스가 답입니다. 알겠죠? 자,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